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와, 아직까지 햇살은 이렇게 따뜻하다 하지만요, 바람은 차갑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햇살이 나와 있어도 베란다에 겉옷을 안 입고 나오니 춥네요. 이렇게 추울수록 아이들은 예뻐지지만 빨리빨리 <laughs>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저렇게 걸이대에 내놓지 않으니 바람이 불어도 걱정을 안 하고 이러는데요. 또 요즘에는 내놓으면 와, 미세먼지하고 바람이 많이 부니 먼지가 너무 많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내놓지 않았어도 이 아이들이 먼지가 많이 뽀얀해요. 얼마 전에 제가 걸이대에 놓고 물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금 깨끗한 이렇게 얼굴인데요. 와, 안 그러면 뽀얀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송화가루가 날라와서 또 뽀얀해지죠. 아이들 이렇게 키운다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. 처음에 초보 때는요, 쉬운 것 같아요. 초보 때는 잘 모르니까. 근데 점점 키워가면서 뭘 알게 되면요, 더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럴 때가 아마 권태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권태기도 잠깐이죠. 또 예뻐지는 모습 보고 또 며칠 지나고 이렇게 또 변하는 모습을 보면 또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또 다육이가 좋아지죠. 잠깐 잠깐 이렇게 슬럼프에 빠질 때가 있답니다. 그때는 이제 특히 여름이죠. 여름. 예, 여름에는 많이 힘들어요. 제일 힘든 게 여름이잖아요. 장마보다도 여름이에요. 하지만 사람 사는 곳에, 이 사람 생활하는 곳에서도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좋은 일은 어쩌다가 있는데 이 평생을 이렇게 살아가는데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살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 한평생이 짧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어른들하고 생활을 하다 보니 노인들, 어르신들하고 생활을 하다 보니 그 생이 짧다라는 그런 마음을 많이 느꼈답니다. 제가 우리 친정 엄마도 모시고 있지만요. 엄마와 시엄마는 또 다르더라고요. <laughs> 그 생각에서 그렇지 않고 자연적으로 그런 느낌이 이렇게 와닿더라고요. 그게 서로가 이해심과 배려심이 부족하면 그런 게 오는 것 같아요.
이 다육이도 마찬가지예요. 좋다 좋다 하면서 다육이를 아주 좋아하고 따라가고 하다 보니 다육이를 이렇게 예쁘게 키우면서 힐링을 한다고 하죠. 이 다육이를 좋아하지 않는 분은 이거를 엄청 이게 무슨 이런 게 힐링이 되느냐, 이런 일거리를 왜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. 보는 사람마다 관점에서 전부 다 다르니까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해야 되겠죠. 요 아이 같은 경우 벤바디스 흔들흔들 했었는데 다시 심어주고 물을 주었더니 아주 짱짱하게 잘 안착을 했습니다. 요 아이 아주 공분해서 제가 너무 이쁜 아이라 이렇게 옮겨놨더니요, 많이 커졌고 예뻐요. 지금 제 같은 경우 여기 보여드리는 건 다 미니분이에요. 미니분. 이 아이도 많이 컸었던 아이인데 쪼그라들고 이렇게 다져지면 이렇게 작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베란다에서는 큰 화분이 필요가 없어요. 처음엔 10cm에 심었다 하더라도 다 다져지고 그러면 7cm, 8cm 밖에 안 된답니다. 근데 7cm, 8cm가 베란다에선 적당하죠. 요런 아이들이 이제 7cm예요. 요런 아이들 8cm, 요런 아이들이 적당하답니다. 요런 아이들은 10cm랍니다. 10cm는 10cm까지도 괜찮아요. 풍성한 느낌도 들고 하지만요, 7, 8cm가 딱 좋다랍니다. 요 아이는 멀로예요. 멀로. 1년 조금 이제 넘었는데 요런 모습이고요. 지금 요 그랜님 금이 1년이 됐는데요. 요 모양이에요. 이렇게 작아졌어요. 엄청 컸던 아이인데 이게 병치레를 하고 이러다 보면 사람하고 똑같이 크지를 못하더라고요. 하지만은 이렇게 예쁘게 다져지긴 했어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죽다 살아났잖아요. 이게 핑크 하린금인가 그런 거예요. 이렇게 예쁘게 살아났습니다. 요 아이는 반짝반짝 펄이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미니분도 잘 관찰을 하면은요, 아주 이쁘고 귀엽다랍니다. 이렇게 작은 것들을 키우지 못하고 성에 안차 하시는 분들은 스케일이 큰 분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거든요. 요 홍둥이 이렇게 생장점 무너지면서 이두가 나왔었는데, 요 이제 자구를 이렇게 이제 내어줍니다. 자구를 내어줄 때는 하엽이 이렇게 밑에 있어요. 잘못해서 그걸 띄워준다고 하다가는 <laughs> 자구를 한순간에 <laughs> 끄집어내게 돼서 <laughs> 허무하답니다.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. 저 같은 경우. 요거는 말간 젤리예요. 말간 젤리도 이렇게 분홍분홍 하면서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요. 요거 러브리 로즈예요. 러브리 로즈 이렇게 귀엽답니다. 요 아이는 사막의 별인데 잎장이 특이해요. 요 아이 엄청 오래됐어요. 한 4년 정도 됐습니다. 이렇게 아무리 오래돼도 그 아이가 활성화가 되지 않고 그러면 이렇게 작아요. <laughs> 요 아이 보세요. 몰라코거든요. 몰라코 너무 귀엽죠. 잇꽂이로 해서 이렇게 이제 다져진 아이인데요. 이렇게 작아요. 아주 콩분입니다. 뭘로 같이 들어왔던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전부 다 지금 시기에는 아주 이렇게 색감은 빼지만은 이렇게 탱글탱글 하답니다. 요 아이는 사과꽃이죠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배합토 할 때 이 아이들 펄라이트는 쓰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 같은 경우 펄라이트 안 쓴 지가 한 3년 됐거든요. 어떤 농장 주인님이 얘기해 주셨어요. 펄라이트는 사람한테도 안 좋지만은 이렇게 이 아이들 베란다에서도 그렇고 물에 둥둥 뜨잖아요. 어차피 다 빠져요. 물에 둥둥 뜨고 베란다에 하얗게 그냥 날리고 이러잖아요. 펄라이트 대신 저곡토를 사용을 한답니다. 와, 그랬더니 그 이후로는 이렇게 물에 뜨는 것도 없고 이렇게 베란다에 깔끔하게 하얀 날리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그래서 펄라이트는 안 쓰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저는 한 3년 그렇게 했습니다. 대신 산야초는 색감을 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산야초 하고 그 다음에 저곡토 이렇게 쓰시고 소림마사, 그 다음에 상토 이렇게만 쓰셔도 좋답니다. 대신 그 배합을 그 환경에 맞게 너무 뭐 상토 이런 저곡토 이런 것만 쓰셔도 아이들이 먹을 게 없답니다. <laughs> 물만 먹고 살지는 않아요. 좀 거름이 있어야 되겠죠? 그래서 어쨌든 펄라이트는 사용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아이들 오늘은 햇빛이 반짝반짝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이들이 또 웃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거에 치중을 두고 어떤 거에 내가 기쁨을 누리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르죠. 예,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좋아하는 어떤 한 가지가 있다고 하면 어떤 힘든 일도 극복을 하고 이러잖아요. 그래서 우리 제가 이제는 60이 좀 넘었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 세월이 흐르면서 나이를 먹으면서 이렇게 보면 배우는 게 더 많아요. 어르신한테도 배우는 게 많고요. 하지만 반대로 이기적인 분들이 많아요. 또 나이 드시면서 이기적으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많은데 그러면 외로워질 것 같아요.
<laughs> 우리가 다육이를 좋아하듯이 모든 것을 사랑을 하고 배려를 하고 이렇게 포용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면 마음도 풍족해지면서 내 심신이 되게 편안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또 마음 편하게 살자, 내가 좋아하는 거 한 가지씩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펄라이트는 사용을 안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제가 <laughs> 뭔가 알려드린다는 것이 어쩌면은 선을 넘었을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시고요. 이렇게 오늘도 다육생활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전합니다. 네, 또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